할렐루야. 7월 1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비가 계속되고 있는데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단비가 내리시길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하며 아침의 문을 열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디도서는 그레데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도에게 사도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그레데는 여전히 거짓 교사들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고 또 디도가 목회하고 있는 교회는 아직 미성숙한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그러한 지역에서 그러한 교회에게 어떻게 목회해야 하는지 친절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디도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오롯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디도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1절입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명령한 것은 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레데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고 가르쳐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늙은 남자와 여자에게 전하는 바울의 마음입니다. 2절입니다. 늙은 남자로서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하며 온전하게 되고. 여러분, 늙은 남자라는 표현이 좀 어려우시죠? 불편하십니까? 혹시 늙은 남자라는 말이 아마도 이 시대에는 부정적으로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등 최근에 우리말 번역에서 성경에서는 나이든 남자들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프리스푸다스인데 고대 알렉산드리아의 유명한 철학자 필로는 나이를 구분할 때 60세 이상의 남성들을 가리켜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지금은 60세가 많은 나이처럼 느껴지지 않지만 필로 시대에는 충분히 나이든 그리고 늙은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참고로 3절에 나오는 늙은 여자는 프레스푸티다스라는 같은 단어의 여성형입니다. 비슷한 연령대를 염두에 두고 각각 나이든 남성과 여성에 합당한 바른 교훈을 주라고 바울이 디도에게 명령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늙은, 나이든이라는 표현 대신에 삶의 경륜이란 표현을 오늘은 사용하고 싶습니다. 삶의 희노애락을 수없이 겪으면서 인생의 의미와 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어렴풋이 알아가는 삶의 지혜가 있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삶의 경륜이 있는 남자에게 바울이 말하라고 명한 바른 교훈은 총 4가지입니다. 첫째는 절제하라, 둘째 경건하라, 셋째 신중하라, 넷째 온전하라입니다. 모두 성품과 관련된 교훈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모두 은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일에는 결코 은퇴가 없습니다. 늙은 남자도 사회에서, 가정에서, 교회 안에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젊은이들에게 더 성숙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특별히 절제, 경건, 신중, 온전이라는 표현은 앞서 1장에서 디도에게 이런 사람을 장로로 선출하라고 말할 때 말한 기준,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고와 흡사합니다. 장로들이 성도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하는 것처럼 삶의 경륜이 있는 남자들은 젊은 성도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장로가 그리스도의 바른 교훈을 말뿐만 아니라 삶으로 나타내야 하는 것처럼 나이든 삶의 경륜이 있는 형제들은 그 말과 행동에서 그리스도의 바른 교훈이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짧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삶의 경륜이 있는 형제는 절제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시간과 물질을 균형 있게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동안 먹고 살기 위해 또 자녀를 키우기 위해 헌신하고 수고했으니 이제는 죽을 때까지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며 다 하며 살겠다는 생각은 바른 교훈으로부터 오는 생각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YOLO, you only live once라는 말이 있는데 한 번뿐인 인생 원 없이 하고 싶은 걸 해보라고 부추기지만 이것이 바로 디도의 시대에 그레데에 넘쳐난 헛된 가르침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 단 하나뿐이라면 우리는 더더욱 절제하며 시간과 물질을 균형 있게 사용하고 모든 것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쓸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경건해야 합니다. 이것은 천하고 비속한 마음에서 고귀하고 선하고 도덕적 가치가 있는 마음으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숙된 성품으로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존경은 다른 사람이 자발적으로 우러나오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존경심이 불러일으켜지지 않습니다. 존경은 존경받을 만한 것이 있을 때 자발적으로 흘러나옵니다. 오랜 세월을 가족을 위해 헌신한 것, 또 교회에서 충성스럽게 일한 것이 존경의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더 깊고 진심 어린 존경은 그 사람의 성품, 그리스도를 받은 닮은 성품 때문에 생겨납니다. 저와 여러분이 경건에 이르도록 부지런히 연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는 신중해야 합니다. 신중하다는 것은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마음에 있는 것을 쉽게 겉으로 내지 않는 것입니다. 정욕에 따라 쉽게 분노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른 교훈에 합당하게 살려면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신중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쉽게 말하고 행동하지 않고 신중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온전해야 합니다. 삶의 경륜이 있는 남자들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은 온전해야 합니다. 여기서 온전은 바로 바른 교훈의 바르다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 있어서 건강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결승점을 통과하기 전까지 우리의 믿음의 경주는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그날까지 믿음과 사랑과 인내, 이 세 가지를 건강하게 갖추어 뒤따라오는 젊은 경주자들에게 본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면서 필요한 모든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자, 이제는 삶의 경륜이 있는 여성분들 차례입니다. 3절입니다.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에 종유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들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먼저 3절에 나오는 이와 같이라는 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늙은 남자에게, 삶의 경륜이 있는 남자에게 해당하는 절제, 경건, 신중, 온전함은 늙은 여자들, 나이가 든 또 삶의 경륜이 있는 모든 여성들에게 해당됩니다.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여 하는 말이 바로 이것을 말해 줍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여기에 두 가지 금지 사항과 하나의 임무가 더해집니다. 첫 번째 금지 사항은 모함하지 말라입니다. 성도의 교제, 곧 대화가 서로를 공감하고 격려하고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지만 반대로 하지 않아도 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모함의 문제입니다. 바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도 특별히 이런 모함을 일으키는 여성을 책망하라고 명령합니다. 바울에 따르면 이런 여자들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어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언어가 위로와 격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함과 분쟁과 질투의 언어가 우리를 사로잡지 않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쓸데없는 말, 문제를 일으키는 말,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여러분 내지 마십시오. 악기가 오래되면 깊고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나이가 들수록 삶의 지혜가 깊어질수록 아름다운 지혜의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성들에게 준 두 번째 금지사항은 많은 술의 종이 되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술은 중독성이 있습니다. 술이 사람을 통제하면 사람은 망가지고 무절제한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하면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술 그리고 다른 어떤 것에도 중독되면 안 됩니다. 우리 삶을 위협할 정도로 어떤 것에 매여 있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중독되고 취해도 될 오직 한 가지는 바로 성령입니다. 에베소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라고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직 성령의 종이 되십시오. 성령에 사로잡히십시오. 성령에 매어 있으십시오. 성령에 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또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즉각 순종하고 그 성령님께 통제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뚜렷해지는, 분명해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나이든 남성분들 또 여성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삶의 경륜이 있는 여성분들에게 하나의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라는 것입니다. 4절과 5절입니다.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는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나이든 자매님들에게 주어진 임무입니다. 삶의 경륜이 있는 여성들은 아직은 미성숙한 여성들에게 5가지를 가르쳐주라고 알려줍니다. 첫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도록. 둘째, 신중하도록. 셋째, 순전하도록. 넷째, 집안일을 하도록. 다섯째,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으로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남편에게 순종하며 집안일을 하는 것에 대해 삶의 경륜이 있는 여성들의 지혜로 가르쳐야 합니다. 자, 이제 늙은 남자와 여자를 위해 바른 교훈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5절 하반절을 보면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구원받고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인생을 통해 증거하고 증거하며 살아야 합니다. 가서 제자를 삼고 예수님이 분부하신 바른 교훈을 지키는 것은, 가르쳐 지키는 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사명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푸른나무 교회가 주님의 성품을 닮은 늙은 남자와 나이든 남자와 여성을 통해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상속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젊은 형제 자매에게 믿음과 사랑과 인내의 건강한 본을 보여주는 성도, 나이가 들수록 더욱 주님을 닮아 경건하고 선하고 신중하고 절제하는 성도, 선한 교훈으로 젊은 자매를 가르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믿음의 영적 부모가 되어주는 성도, 그런 성도가 푸른나무 교회에 가득하게 되기를, 그리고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했던 1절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1절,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며. 여러분, 바른 교훈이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우리 신앙생활의 유일한 기준이며 교과서입니다. 하나님은 거짓 교사들의 다른 말, 또 약간 다른 말, 비슷하게 다른 말들로부터 진리를 훼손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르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며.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가 점점 인생의 나이가 들어갈수록 삶의 경륜이 많아갈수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교훈들을 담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중하고 절제하고 또 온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남성들과 여성들이 하나님의 귀한 교회 안에서 믿음의 본이 되어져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여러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의 육신은 우리가 자꾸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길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여러분 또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7월 31일부터 8월 1일까지 여러분 성경학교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과 수고, 헌신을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고 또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들을 획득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향한 자신의 마음들을 새롭게 고백하는 놀라운 일들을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